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드디어 헌법재판소에서 최후 진술까지 마치셨고요. 마지막 변론도 마무리가 됐죠. 네, 이미 됐습니다. 과연 이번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내용이 좀 어떻게 정리되었는지는 조금 더 분석한 이후에 이야기가 더 나올 것 같고요. 이제 재판관 평의를 거쳐서 어, 대부분 이제 삼월 정도를 예상을 합니다. 삼월 중후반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 네. 이게 언제 딱 결정이 난다라는 거는 사실 지금으로서는 예상을 할 수가 없고요. 어, 박근혜 전 대통령님 때도 어, 결론이 나기 사흘 전에, 한 사 일 전에, 사흘이 아니라 사 일 전에 어, 공지가 나왔고 그 공지가 있은 뒤로 사 일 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 그런 걸 볼 때, 어, 삼월을 좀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좀 지켜보는 그런 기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삼일절도 다가오고 있고 정말 대한민국의 큰 어떤 분기점이 될 수 있을지 또 저희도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네, 여러분 지금 이제 국회 측에서 주장하는 것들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변론을 거치면서 하나하나 다 박살이 나고, 어, 났었고요. 마지막 홍장원의 메모까지 또 우리 장동혁 의원의 또 활약으로 또 변호인단의 활약으로 잘 변론이 되었습니다만, 저는 이런데도 여러분 그래도 최소한 어, 세네 명은 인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갑자기 그 우리법 연구회 출신들이 뭔가 마음의 변화가 생겨서 윤 대통령님의 말씀을 듣고 감동을 먹어서 막 기각을 할 것이다, 뭐 이런 근거 없는 저는 희망적인 이야기는 제가 차마 못 드리겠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 대 사 기각을 개인적으로는 예상을 네, 해봅니다. 해보고 사실 이것도 애초에 저는 내란죄를 뺐을 때 심판 자체가 각하되어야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어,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많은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또 많은 일각이나 뭐 우파 측 미디어에서도 주장을 했던 내용이기도 하고요. 네, 그러나 현실적으로 볼 때, 현실적으로 볼 때, 어, 그럴 것이다 라는 거고, 네, 이번 변호인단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무슨, 네, 이런 식으로 자범 심판도 이런 식으로 졸속으로 빠르게는 안 하겠습니다 라는 의견도 구독자님의 댓글로 많이 달아주셨고, 과연 뭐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빨리 끝내려고 하는지, 그 이유가 윤 대통령님 복귀하고 돌아오시면 이제 헌법재판소도 어, 그리고 국민의힘도 어, 민주당은 뭐 당연하고요. 그 내부도 한번 꼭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다 싶고요. 이번 변호인단 정말 애써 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 굉장히 매 변론마다 어, 화제가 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김계리 변호사님이십니다. 특히 이십오일에는 아주 작서, 작심한 그런 발언들을 많이 쏟아내셨고, 어, 최후 변론도 또 변호인단 최후 변론도 또 직접 해주셨고, 어, 여성분들에게 어필이 될 만한 이야기도 <laughs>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당연히 즉흥적인 거는 아닐 겁니다. 어, 매우 계획적으로 어, 그리고 굉장히 준비성 있게 이 변론을 준비하셨을 것이 굉장히 분명하죠. 대통령 변호인단인데요. 그렇죠. 네, 그럼에도 매 변론마다 어, 굉장히 화제가 되셨던 분이 바로 김계리 변호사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을 변호하는 데 있어서 사실 대통령 변호 심판이라는 건, 대통령 탄핵 심판이라는 건 여러분 거의 대한민국에선 가장 큰 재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정도의 큰 재판인데 거기서도 매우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어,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언론에 나올 때도 어, 가장 앞에서 이제 또 비춰주셨고 어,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김계리 변호사님은 어, 팔십사 년생입니다. 변호인단에서도 거의 가장 젊은 변호사님이시고 또 유일한 여성 변호사님이기도 합니다. 네, 홍장원과의 설전도 어, 있었고요. 어, 그때가 기억나신 분도 계실 거예요. 네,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기억하시는 변호인단 중에서 우리 윤갑근 변호사님과 더불어서 어, 기억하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김계리 변호사님은 말했듯이 팔십사 년생의 젊은 변호사님이시고요. 부산광역시 출신입니다. 어, 어릴 적에 굉장히 그 환경이 어려우셨다고 해요. 환경이 어려워서 어, 정말 대단한 게 여러분 중학교와 교, 고등학교를 모두 검정고시를 통해서 졸업한 어, 대단하시죠. 그동안 저희가 이전에 법조인들 사이에서는 거의 좀 보기가 힘들었던 검정고시 출신이세요. 네, 정말 보기가 힘든 출신이시고 이어서 인하대 경영 쪽에 진학을 하셔서 이 법조인의 꿈이 계속해서 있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칠 년 동안 사법시험을 이제 준비를 해서 칠 년 만에 합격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사법시험은 확실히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네, 연수원 사십이 기이십니다. 어, 이어서 또 건국대에서 석사까지 하셨는데 이후에는 그 부동산 관련해서 어, 또 전문성을 쌓으시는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이십니다. 뭐 여러 이력을 거치셔서 중앙지법에서 검사 직무대리도 하시고 어, 서울시 공익변호사도 하시고 특히 이 공익변호사로서는 여러분 그 법률 지원이 필요한 어, 그냥 소시민들에게 무료로 법률 상담을 제공하기도 한 어, 그런 서울시의 공익 변호사 활동을 하기도 하셨습니다. 어, 이때는 몰랐지만 여러분 그 무려 어, 미래에 대통령님의 변호인단으로 들어가시는 그런 변호사에게 어, 무료로 상담을 받는다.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사실. 그쵸? 어, 절대 이거 뭐 돈 가지고 이게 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닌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법무법인 삼승이라는 곳에서 대표 변호사를 맡고 계시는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이십니다. 어, 일각에서는 아주 그 마지막 변론에서 머리 푼 김계리 변호사가 아주 작심 발언들을 다시고 이제 국회 측을 완벽하게 이제 제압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또 이제 어 새로운 또 별명이 생겼어요. 게라운드 씨라고 해서 여러분 조금 <laughs> 좀 닮았다. 여러분 이런 이런 이야기도 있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물론 두 분 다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두 분입니다. 우리 그라운드 씨님 그리고 어, 게라운드 씨님, 김계리 변호사님 두 분 다 정말 좋아하는 분인데 이게 그라운드 씨님에다가 어, 김계리 변호사 붙여가지고 이렇게 게라운드 씨가 된 건데 뭐 웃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지금 상황이 네 그렇습니다. 어, 이 게라운드 씨 김계리 변호사님이 어제는 또 어, 이, 아, 어제가 아니 이십오일에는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번 계엄이 완전히 국민 계몽이라는 점을 주장을 하면서 저는 계엄 선포를 보면서 계몽이 됐다. 대통령의 비상계엄 담화문 내용을 읽어보고 나도 계몽이 됐다. 임신하고 출산하고 육아하느라 전혀 몰랐었는데 그동안 몰랐던 민주당의 이런 패악과 파쇼 행위가 확인이 되었고 총 스물아홉 차례 탄핵 발의에 단 한 차례 인용도 없고 이때 여러분 그 이재명과 우원식이 그, 그날에 십이월 삼일 날 막 국회를 월담해서 들어갔죠. 어, 월담해서 들어갔습니다. 뭐 아무런 뭐 <laughs> 제지도 없이 월담을 해서 편하게 들어갔는데요. 그 증거 영상, 아무 제지가 없었던 그 증거 영상까지 직접 틀면서 공개를 하셨습니다. 네, 그러면서 도대체 누가 국한, 국헌을, 이 대한민국 국헌을 문란하게 한 거냐, 윤석열 대통령이냐 아니면 민주당이냐, 이런 식의 주장을 하신 건데 너무나 논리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주장 아닙니까? 뭐 변호인단 그리고 변호사들이 항상 모든 재판에서 이 논리로서 본인의 그 주장을 증명을 받게 되는 건데 이렇게 완벽한 그 논리를 펼치셨습니다. 어, 최후 변론에서도 그렇고 정말 이 변호인단의 얼굴이 되셔가지고 어, 완전히 어, 너무나 잘 해주셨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더 특히 화제가 되신 그런 부분도 있고요. 어, 특히 이런 당당하고 똑부러지는 모습에 오히려 지금 이 김계리 변호사님 덕분에 그 여성층들이, 어, 여러분, 여성층들이 더 윤석열 대통령님을 좀 지지하게 되었다. 막 이런 이야기도 인터넷에서 나오고 있어요. 사실 지금 팔십사 년생이면 지금 가장 지지율이 낮은, 어, 어떻게 보면, 그, 어떻게 보면이 아니라 진짜 실제로 가장 낮은, 어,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해 가장 지지율이 낮은 세대인 사십 대 여성 세대거든요. 어, 사십 대 여성, 그쵸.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이제 귀한 사십 대 여성 구독자님들이 계신데 가끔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라이브 할 때도 이제 말을 해주세요. 아, 항상 이렇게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여러분 같은 경우는요, 어, 정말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laughs> 우리 사십 대 여성 저희 구독자님들이나 우리 우파 분들은 정말 특별하신 분들이고, 그러니까 완전 지금 이십 대 남성이랑 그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어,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뭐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뭐 세대 뭐 갈라치기 그런 거 아니고요. 어, 분명히 나중에는 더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아무튼 이 세대에 조금 더 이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이 어필이 되고 있지 않나, 어, 그런 움직임들이, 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그리고 김계리 변호사님도요, 여러분, 그 지금 엄청난 이 탄핵 심판에 진짜 얼굴을 맡고 있는, 진짜 변호인단의, 어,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대통령 변호인단의 변호사이기 전에 여러분, 사실은 십사 개월 딸을 둔, 어, 그냥 아이의 엄마예요. 어떻게 보면 어, 변호사이기 전에. 그러니까 이런 더 자연스러운 모습들이 좀, 어, 이렇게 노출이 되고 많이 보일 수 있는 것 같고요. 음. 정말 그 지금까지 십일 차까지 오면서 많은 어떤 변론의 모멘트들이 있었고, 정말 경악할 그런 순간도 있었고, 뭐 충격적인 순간도 있었고, 좀 어이가 없었고, 좀 진짜 화가 나는 순간도 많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어, 시작할 때부터 해서 이런 식으로 헌법재판소가 좀 너무나 좀 불리한 재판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고, 어, 우리 우파 시민들 같은 경우는, 어, 저와 똑같이 분명히 느끼셨을 텐데, 어, 정말 많은 모메, 모멘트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 뿐만 아니라, 어, 정말 우리 변호인단 분들이 정말 많이 고생하신 그런 모멘트도 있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그 십구만 명의 국민 변호인단이 또 헌법재판소에 그런 내용을 전달하는 그런 일도 있었는데, 네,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도, 어, 거기에 대해서 좀 응원 메시지도 남겨주셨고요. 음, 이 팔 차 변론에서는, 어, 팔 차가 언제였죠? 한 십삼 일쯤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정확히 지금 또 시간이 지나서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증인에게 직접 물을 수 있게, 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요, 어, 직접 물을 수 있게 재판관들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허용을 해주지를 않고 적어서 전달을 해라. 어, 자꾸 그러는 거예요. 자꾸 이 문형배가. 그래가지고 이 김계리 변호사가 발끈해가지고 <laughs> 아니 시간이 계속 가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시계 멈춰라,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렇게 하는 근거가 뭐냐, 그 규정의 근거가 뭐냐, 계속 계속 부르셔가지고 오히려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이 김계리 변호사 팔을 이렇게 툭툭 치면서 좀 진정을 시켜셨던 그런 장면도 보이기도 했고요. 어, 여기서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의 어떤 그 열정이라든가, 어, 뭔가 좀 불의를 보면 <laughs> 이제 참지 못하는, 어, 그런 정의로운 성격까지도 이제 살짝 보이기도 했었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어, 분명히 우리 대통령님 복귀하시고 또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더 이름값이 높아져야 할 변호사입니다. 사실. 어, 물론 이제 우리 대통령님 변호인단 대부분 모두가 다 수고를 정말 많이 하셨고 더 정말 큰 보상을 저는 이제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어, 우리 대통령님이 복귀하실 거니까요. 네.
특히 이십오일 마지막 변론 같은 경우는 우리 거의 김계리 변호사님이 어, 정말 엄청난 어, 발언들을 또 많이 해주셨죠. 어, 특히 이때는 그 지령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 북한의 지령에 관해서 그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북한 지령 속 이땡땡 변호사는 우리법 연구의 창립 멤버였고, 어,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지금 현재 어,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있죠. 우리법 연구회 문형배 그리고 이미선, 정계선 이렇게 있는데, 바로 그 앞에서 대통령에게 그 대놓고 이제 이야기가 되는, 어, 우리법 연구회가 북한 지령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거기다 대놓고 이제 하시는 그런 상황도 연출이 됐습니다. 이건 또 굉장히 어, 큰 이슈가 되었는데, 여러분 그 보실 때 그 이제 아 물론 변론이 끝나기는 했지만 그 풀 영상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냥 뭐 방송사에서 편집한 거 말고 풀 영상도 한 번쯤은 보시는 게 이 변론에 대해서 굉장히 큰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물론 저희 국회 측에서 하는 이야기를 아, 들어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 그래서 막 졸고 막 이제 방청객들이 졸고 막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 말이 정말 이해가 갈 정도로 국회 측에서 이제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집중력이 떨어져요. 어, 그에 반해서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은 정말 딱딱 집어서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우리법 연구에 어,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 이 윤 대통령님 측의 차기환 변호사님이라고 또 있으신데, 어, 이분도 재판관님, 응, 재판관 쪽을 이제 힐끗 보면서 일, 입꼬리를 올리면서 살짝 미소를 짓기도 하는 어, 그런 상황도 약간 포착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 진짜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 변호를 너무 잘 해주셨고, 뭐 일단 헌법재판소의 일정이 끝나긴 했습니다만 또, 어, 앞으로도 있을 어, 젊으시니까 또 있을 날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또 지금 변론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어, 국회의원들에 대한 자질에 대한 그런 논란도 김계리 변호사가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셨어요. 정말 한두 가지를 해주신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변론하면서 너무나 어, 고생을 하셨고요. 그 국회의원 스물세 명의 국보법 위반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국회의원인데, 아니, 일반 시민이 진짜로 국보법을 위반했다고 해도 그건 진짜 큰일 아닙니까? 정말 다른 법도 아니고 여러분 국보법입니다. 굉장히 큰일인데 국회의원 중에 스물세 명이 그거를 위반한 그런 사례를 하나하나 다 부르면서 어, 국회가 범죄자 소굴이 돼서 입법 독재를 통해서 사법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있다. 어, 그리고 그 스물세 명 의원의 전과를 그냥 줄줄 다 읽어버렸어요. <laughs> 네. 아, 정말 시원한 장면이 아닐 수 없, 없었는데, 이거 사실 여러분 국회 측에게는 어, 꽤 큰 데미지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이 이렇게 노력을 해주셔서, 어, 물론 우리 변호인단 모두, 어, 정말 이렇게 다 머리를 정말 많이 쓰셔가지고 이렇게 계획적으로 정말 에이포 용지 들고 오신 거 보면 그, 어, 좀 이렇게 비교를 하기 좀 뭐하지만 <laughs> 과거에 그 엄청 쌓아놓고 하는 그 서울시장 있었잖아요. 네, 그 사람 <laughs> 책상 보여주기식 책상, 그건 보여주기식이었지만 지금은 진짜로 그렇게 열심히 한 것처럼 티가 나는 그런 에이포 용지들이 막 책상에 쌓이고 막 그런 장면들을 볼 때마다 아, 정말 고생하시는구나. 어, 그리고 변론이 저렇게 긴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진짜 젊은 사람도 사실 힘들거든요. 젊은 사람도 한 시간도 앉아있기가 힘드신 분도 있고, 근데 지금 몇 시간을 일주일에 몇 번씩 저렇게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로 여러분. 근데 그거를 다 참으시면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도 대통령이고 우리 김계리 변호사도 김계리 변호사고, 어, 정말 우리 변호인단 분들 정말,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제 좀 이렇게 드리고 싶은 거죠. 드리고 싶, 싶은 거죠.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아무튼간 재판소의 변론 자체는 마무리가 됐고, 또 앞으로 여러분 일정이 있습니다. 또 삼일절이 이제 또 다가오고 있고요. 어, 삼일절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어, 서울 쪽에서, 어, 서울 쪽에서 대부분 이제 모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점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도 이제 버스 타고 또 많이 오십니다. 어, 많이 오시고 또 지난번 계속해서 지방에 있었던 그런 일들보다 더 당연히 삼일절이라는 어떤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이 가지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도 있고, 또 지금 변론이 마무리된 상황에서 여러분 이제 시작이에요. 어떻게 보면 끝이자 시작이죠. 지금 그 평의가, 재판관들 평의가 이제 또 시작이 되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헌법재판소 내부에서 좀 치열한 어떤 그런 공방이 이제 재판관들끼리 이제 의견 다, 달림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건 그거고 지금 저 우리법 연구회 재판관들이 뭐 이제 의견을 바꿀 거다라고는 여러분 크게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합리적이죠. 어, 무조건 이제 뭐 희망회로도 아무리 돌려도 그들이 기각을 때릴 거라는 그런, 어, 희망회로까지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고요. 네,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나머지 네 분이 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뭐 저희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만 그 반대되는 네 명한테도, 어, 분명히, 어, 그, 그분들도 뉴스 보면서 살 거 아니에요. 그분들도 인터넷 하시면서 살고, 어, 그러니까 들어가는 내용이 있을 거라고 네, 생각을 합니다. 어, 그것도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저도 보이고요. 어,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 아무튼 간에 오늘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너무 감사드리고, 그 이분을 여러분 직접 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금요일 날 그 국민 변호인단 그 삼일절 전야 그 행사가 있습니다. <laughs> 그때 오시면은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을 비롯한, 어, 우리 대통령 변호인단이 직접 오시기 때문에, 어, 그때 오시면은, 어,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 그 후원해 주시는 분들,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채널 계속해서 여러분, 이게 라이브도 다니고 영상도 하는 게 좀 사실 빡센 작업입니다 합니다. 어, 그럼에도 이렇게 채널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재료가 되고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네, 오늘 방송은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